오늘은 3월 8일 여성의 날입니다. 아, 여성의 날 운수기판에서는 여자들에게 꽃다발을 선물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바으로 바로 에있는 꽃시장에 왔습니다. Это лозерис сколько? А? Сколько? Так 60.000. 60.000? Один, один сколько? Один. Да. Есть 30.

from the one e l l o Это лодзевый? Да, это миллион шестьсот. Миллион шестьсот? Скажешь? Я не знаю. Это, это ли лодзевый? Ли, ли, лодзевый? Английский. Да, сейчас. 네, 네, 네. 밀려있어. 어. 저, 쪽에 꽃다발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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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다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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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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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스타 두바첩지? 네. 트리스타 두바첩지? 네. 저게 32불이랍니다. 스킬캐스젤은 스콜카? 네. 28만섬, 28불까지, 예, 예. 28불까지 준답니다 지금 어제가 꼭하게는 피크였었고요. 오늘 지금 오후 한 2시 됐는데 거의 이제 마감되는, 거의 이제 마감되는 시간입니다. 마감되는 시간인데도 이렇게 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는 꽃을 선물해 줄 여자가 없습니다. 이 장미꽃이 아닌데, 꽃은 장미꽃처럼 생겼습니다. 제가. 가시도 없고. 꽃이 장미꽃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. 근데 장미꽃은 아닌 것 같아요. 이이도 오르고. 가시도 없고요. 무슨 꽃인지 모르겠습니다. 요금 튤립입니다 튤립 꽃이고요 6L. 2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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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 0 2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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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성에 만수미입니다. 한국 돈으로 한 1,100원 정도. 요거는 카네이션. 카네이션 꽃이고요. 요거는 장미꽃이 맞습니다. 요건 장미꽃이 맞는데 풍선도 팔고 있습니다. <목소리> 이 안쪽에도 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 빠져. 사키젤리미. 바로 줄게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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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사. 오십사. здесь тоже есть аа восемьсот или восемьдесят пятьдесят восемьсот пятьдесят 너좀 파장? 아저 수트 파장? 너좀 봐. 스콜카에따 아저. 시사. 시샷 에다가 지 나, 에다아진나 거예? 친이트리스피아에다카에다거 타르 거예? 갈란스피아. 지금 빨간만, 빨간 거만 지금 6만줌이고 나머지는 3만5천줌이랍니다 вот вот такие есть тоже по двадцать пять yigirma

berib yubor baqo o beror yuz mingga berib yuoraymвсе я потом этопотом потом 예 though, 아 이래. 아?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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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やったー